RIS 파일, BibTeX 파일, NBIB 파일과 같은 이제 레퍼런스 표준 파일 포맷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중에는 여러 가지 참고문헌 관리 도구가 있죠. RefWorks, EndNote, Mendeley, Zotero 이런 프로그램들이 있어요. 자, 이런 프로그램 간에 호환을 할 수 있는 파일을 레퍼런스 표준 파일 포맷이라고 하고요. 그러한 레퍼런스 표준 파일의 포맷의 예시로 RIS, BibTeX, NBIB 이런 파일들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 RIS 파일을 활용해서 레퍼런스를 이제 RefWorks에다 추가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브라우저로 잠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웹브라우저로 이동을 했습니다. 특정 학술지 페이지를 보다가 어, publisher 페이지를 보다가 여러분들이 어느 날 여기 자세히 살펴보시면 Download Citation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러한 버튼은 보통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레퍼런스 표준 파일 포맷인 알아이에스나 BibTeX 파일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오늘은 한번 RIS 파일로 이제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nclude 옵션에 저는 이제 초록도 필요하기 때문에 두 번째를 고르고요. Download Citation을 누를게요. 파일을 다운로드 받았으면 창을 닫고 제가 이제 RefWorks 페이지로 이동하겠습니다. refworks 닷 proquest 닷 com 들어가셔서 로그인 해주시고요. 자, 이제 다운로드 받은 RIS 파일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메인 메뉴에서 첫 번째 레퍼런스 추가 더하기 아이콘 클릭할게요. 여기서 이제 두 번째 보시면 레퍼런스 가져오기, RIS 파일에서 레퍼런스를 가져옵니다. 자, 표준 파일 포맷이기 때문에 기존에 내가 Mendeley 사용하다가 우리 기관에서 RefWorks를 구독하게 돼서 RefWorks를 사용해야겠다 하시는 경우에는 Mendeley에서 이제 RIS 파일을 추출해서 기존의 데이터를 가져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받은 파일이나 아까와 같이 학술지 페이지에서 받은 RIS 파일 같은 경우에는 이 레퍼런스 가져오기 옵션을 통해서 데이터를 이제 RefWorks에 저장하실 수가 있어요. 자, 레퍼런스 가져오기 클릭할게요. 컴퓨터에서 파일 선택. 자, 여기서 아까 다운로드 받은 RIS 파일을 선택하고요. 파일 포맷은 오, 여러 가지가 있네요. 여러분들은 이제 RIS 포맷 유티에프 에잇을 골라주세요. 우리가 논문 수집할 때 한국어로 되어 있는 논문도 수집하고 때에 따라서 이제 다른 나라 언어로 되어 있는 논문을 수집하실 수도 있고, 또 이제 저자명이 어, 써 있는 건 영어 알파벳으로 써 있는데 뭔가 그 나라 언어에 따라서 좀 다르게 생긴 알파벳이 있을 수가 있겠죠. 그럴 때 이런 문자의 깨짐을 방지하기 위해서 유티에프 에잇 옵션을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RIS 파일로 이제 RefWorks에 저장을 하실 땐 RIS 포맷 유티에프 에잇으로 선택하시고요. 가져오기 누를게요.
자, 폴더 한번 지정을 해주겠습니다. 가져오기. 자, 그러면은 제가 아까 이 자료를 가져온 폴더로 지금 이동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첫 번째 논문 있죠? 제가 방금 가져온 논문입니다. 자, 이 서지사항이 잘 반영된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제 저널 홈페이지에서 여러분들이 피디에프로 그냥 다운로드 받아서 RefWorks에 추가할 수 있지 않나요? 이렇게 다운로드를 받으실 수가 있겠죠. 근데 때에 따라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PDF 파일 형식이 어, 옛날 거면은 좀 간혹 가다가 이제 그림으로만 되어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경우도 있고 또 언어에 따라서 이 피디에프를 읽어오는데 어, 원활하게 읽히지 않는 경우에는 자, 이렇게 PDF 파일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아까와 같이 download citation 눌러서 RIS 파일을 활용해서 서지 정보를 추가하시고요. PDF 파일은 해당 article 서지 항목을 선택해서 레퍼런스 편집창을 통해서 연필을 클릭하시고 첨부 파일에서 파일 추가, 이렇게 여러분들이 다운로드 받은 PDF 파일을 해당 서지 정보에 추가를 해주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그래서 PDF 파일로 여러분들이 바로 이제 추가하실 수 있는 방법도 있지만 이제 서지 정보를 충분하게 이제 여러분들이 수집을 해야지 나중에 레퍼런스 리스트를 만들었을 때 원활하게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고려하셔서 이제 download citation 버튼이 있다면 그 부분으로 활용해서 RIS 파일을 활용해서 반입을 해주시고요. 반입 후에 연필 아이콘을 눌러서 이제 PDF 파일을 저장을 해주시기 바랍니다.